안녕하세요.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입니다. 이번 강에서는 대학, 연구원 등이 위치한 교육, 연구 및 사업화 시설구역의 입주계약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먼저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입주계약 관련 에프에이큐를 보겠습니다. 대학, 연구원, 산학협력단 티피 등과 입주계약을 체결하더라도 특구재단과 입주계약을 체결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사하기 전에 주민센터에 전입신고를 하는 것과 유사한 개념입니다. 특구재단과 입주계약은 특구법 의무사항이며 시험공장 설치, R&D 사업지원 가점 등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 이어서 특구재단 입주계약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검색창에 특구재단 입주관리 시스템을 검색합니다. 기업 회원에서 회원가입을 누릅니다. 개인정보 수집 전체 동의를 누르고 사업자용 범용인증서로 인증을 합니다. 회원가입 후 상단 메뉴에서 입주계약 신청을 누릅니다. 입주 형태를 선택하고 임차인 경우 임차를 클릭합니다. 임대차 계약서상 주소를 검색하고 임대차 계약서상 임대면적을 건축연면적에 넣습니다. 나머지 면적은 영으로 기입합니다. 분양과 양수도는 전부 기입합니다. 입주 목적과 연구 분야를 기입합니다. 시험공장 설치를 원하는 경우 예를 클릭하고 생산설비 면적과 부대설비 면적을 기입합니다. 생산설비 면적은 제조시설 면적이며 부대설비 면적은 그외 사무실, 창고 등 면적입니다. 단, 생산설비 면적과 부대설비 면적의 합이 임차 면적의 오십 퍼센트 이하로 돼야 합니다. 행추가 찾기를 눌러 업종을 추가합니다. 업종이 여러 개일 경우 대표 업종을 선택해줍니다. 생산품명과 생산품 설명을 기입합니다. 첨부 서류를 업로드합니다. 내부 배치도가 없을 경우 한글 또는 피피티로 약식으로 작성합니다. 임대차 계약서는 제출일 기준으로 유효한 계약서를 첨부합니다. 입주자격증빙 자료는 특허 서류, 기업부설연구소 등 최소 한 개를 첨부합니다. 모든 첨부 서류가 준비되면 다음을 누릅니다. 입주 근거를 선택하고 기업 현황을 작성합니다. 각 항목별 작성 가이드를 참고 바랍니다.
모든 항목 작성 완료 후 신청을 누릅니다. 신청 완료 이후 담당자 서류 확인 및 보완 요청 안내 연락이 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특구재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